자, 카나리아바이오 오늘 장이 마감했습니다. 오늘도 좀 하락했는데 어, 세력의 마지막 평단가 이만, 일 차 평단가 이만 원이 어, 살짝 깨지긴 했죠. 그런데 이상한 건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막 사들여요. 진짜 기관과 이 세력들과 외국인 다 싹 다 사들인다 이거예요. 특히 연기금도 사들여요. 지금 카나리아바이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얘들은 공포감 조성을 정말로 잘한 애들이고, 지금 이 불성실 공시법인 지전에 대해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왜 이제 와서야 삼, 사월에 감사 시즌에 다 잘 해놓고 그때 당시에 어 이제 감사 회계법인도 뭐 잘 다 통과시켰잖아요. 근데 이제 와서 갑자기 그때랑 어 차이가 너무 많이, 많이 난다. 근데 문제는요, 그때 당시에 감사 회계법인이 어떤 새끼들이냐면요, 여기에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때 나온 게 이 작전 세력 이 회계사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이 회계법인이 지금 보시면은 그때 당시에 또 이제 여기 보세요. 카나리아 바이오를 이 감사했던 회계법인이에요. 그때 회계법인을 어 이렇게 지금 이번에 같이 좀 했죠. 아무튼 정말 이 작전을 우리가 작전 중으로 알고 있잖아요. 솔직히 우리가 이 카나리아 바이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작전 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회계법인에 있던 감사하던 새끼들도 지금 이렇게 하고 지금 이거를 지금 띄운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이 말이 지금 뭐냐? 진짜 싸게 제대로 사서 한번 제대로 크게 지금 한 방에 끌고 와버리겠다는 세력의 시나리오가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댓글에도 그렇고 저희 카톡방에서 그렇고 다들 지금 어 불안불안하고 지금 공포감 자체가 형성이 되고 있죠. 세력들이 원하는 게 이거예요. 뭐 제가 오늘도 말씀드렸지만은 걱정하지 마셔라. 어차피 이 신주 배정일은 정해져 있고 어 그때는 어떻게든 뛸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제 어느 정도 먹고 나오면 되니까. 근데 제가 삼만 천 원 말씀드렸잖아요. 현재 여기서 삼만 천 원 갈, 아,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하루 만에는 절대 안 올라간다는 거죠. 삼만 천 원이. 그럼 이틀이 필요한데 이게 내일부터 오르던가 혹은 당일에 올라서 이십팔 일까지 올랐다 떨어지던가 일단 찍기는 할 거예요. 웬만한 확률로 찍을 건데 안 찍는다 하더라도 이만 원 후반대까지는 충분히 찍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들 뭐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카나리아 바이오는 이게 절대 죽일 수 없는 종목이에요. 얘, 이 돈줄이 어디 돈줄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그때 당 여기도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글로벌 회계법인에게 한 번 더 이제 재검토를 할 거다. 지금 이 올레고보맙의 카나레오가 이 가진 무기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삼상까지 잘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이 올리고맙의 가치를 깍 의도적으로 깎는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분명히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보수 쪽의 돈줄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완전 이제 쓸 개싸움을 들어간다는 거죠. 왜냐? 이제 총선이 임박하다 보니까 이제 서로 막 깜빵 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개싸움 들어가기 때문에 서로 돈줄을 얼매는 뭐 그런 상황도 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그런 얘기들이 이 주식시장에는 정말로 많아요. 아직도. 아무리 지금 글로벌 시대고 디지털 시대고 어, 언론 자유 시대고 뭐 그런 게 있다 하더라도 지금 우리가 모르는 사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의도만 가도 이 증권맨들 있죠, 증권맨. 뭐 저도 증권맨 출신이지만은 이 증권맨들 같은 경우가 진짜 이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서 얼마나 발뛴지 아세요, 여러분들? 저도 옛날에 일할 때 진짜 뭐 어떤 잔치만 있다, 뭐 행사가 있다 하면요, 무조건 가요. 그냥 초대장 안 받아도 갑니다. 가서 무슨 얘기로 하나 더 들으려고. 그거 정보 한 개가 저에겐 돈이었거든요, 그때는. 그러니까 지금 저도 여기 빠져나와서 이제 뭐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제 알려드리고 뭐 이제 개인 투자도 같이 하고 뭐 그렇게 좀 유튜브로서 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지만은 저도 아직도 자주 가요. 그래서 오늘 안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저녁에 또 갔다 올 거예요, 여의도에. 또 이제 이거에 대해서 또 이제 얘기를 나누는 또 그룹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셔라. 그리고 뭐 제가 에이치엘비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어차피 바이오가 지금 죽는다 하더라도 이제 올라가려면 올라가요. 어차피 현재 바이오 섹터가 뭔가 순환 모멘텀이 좀 뭐 제로든 풀리든 간에 뭐가 터야지 같이 오를 때 얘가 빵 띄우는데 현재 그게 아, 사실상 안 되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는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쉽게 올릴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다. 그렇게 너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문제는요, 내일부터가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왜냐면 신주 배정일 전날에 플러스 내일이 뭐예요, 여러분들? 이제 다 뭐 물량이 다 뭐 카나리아 바이오 M 물량이긴 하지만은, 어, M 물량이긴 하지만은 문제는 이게 여러분들 M이 얘들 시장에 실제로 물량을 풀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전환권 행사를 막 해서 최대한 자산을 많이 해서 나중에 뭐 팔면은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제 나가리 되는 순간이지만은 웬만하면 안 팔 거예요. 현 정권이 유지가 되는 날까지는 카나리아 바이오가 제대로 해먹을 거다. 왜냐? 여때도 대선을 이용해서 올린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이때 만약에 대선 실패했으면요, 막 졌잖아요, 보수에서. 그러면은 이런 차트는 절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장, 당장 내일부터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어, 내일부터 집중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웬만한 카톡방 들어와 계시라고 말씀드리고, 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카나리아 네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어, 저와 함께하는 카나리아 바이오 매매방에 초대 링크를 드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매매를 하면서 제가 이것저것 다 알려드리고 정보를 좀 사발도 풀어야겠죠. 그래서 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칠월달 마무리를 잘 해야 되니까 웬만하면 들어와 계시라. 그리고 카톡방 어, 못 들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어, 카나리아 문자 달라고 문자. 아침에 제가 시나리오랑 또 급한 상황이 있으면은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니까 이거라도 여러분들 어, 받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이제 웬만하면 카톡방 들어오신 거 추천을 드리지만은 어, 현재 여러분들 진짜 왜 기, 특히 기관들이요 지금 엄청 매수를 하고 있어요. 카나리아 바이오를. 왜 얘들이 매수를 하냐 이거예요. 기관 같은 경우는요, 특히 운용사다가 대부분이죠. 금융투자들 운용사니까 펀드 매니저들 있잖아요. 보세요 여러분들, 기관 특히 현, 현대 시대의 운용사들은요, 원래 옛날 같으면은 이거 손해를 보더라도 절대 책임을 물을 수 없어요. 그런데 지금 바뀌었어요. 이 회사가 어, 작전주인 줄 알면서 또는 혹은 안 좋은 종목인 줄 알면서 들어갔다고 하면은 보상을 해줘야 돼요, 고객들한테. 지금 그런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도 확신이 없거나 절대 오를 거 이럴 거 아니면 절대 안 들어가요, 진짜. 그래서 지금 얘들이 이차전지도 잘 못 들어가는 게 너무나 고평가 때문에 얘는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생각을 항상 머릿속에 하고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를 쉽게 못 들어가고, 특히 에코프로 이런 데는 쉽게 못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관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들어갔다는 거는 정말 우리가 신호로 봐야 돼요. 항상 공포에 매수를 해라. 지금 시장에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공포 심리가 엄청나요. 지금 손절하시는 개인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는 입체 분석에서 싹 다 나와요, 여러분들. 항상 왜 개인들이 돈을 잃냐? 항상 이럴 때 다들 손절을 해버리니까 이제 슬 매집하고 올라갈 타이밍인데, 정말 부자들고 부자들이고 슈퍼개미들은요, 이런 공포감이 형성된 종목에 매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신다면은 크게 어려운 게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 카나리아 바이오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또 댓글로도 하나하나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께 또 카톡방에서 질문으로 다 뭐 답변해드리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제 월말 되면은 확실히 이제 좀 어느 정도 변동성이 심해요. 맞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도 최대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현재는 보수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제 이 카나리아 바이오만큼 올라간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혹시나 이게 진짜 벽 좆돼 가지고 뭐 진짜 만 원대가 떨어지고 만 원 뭐 초반가 떨어지고 막 싹 난리치기다가 뭐 한다 그러면은 제가 다른 종목으로도 어떻게든 복구를 시켜 드릴 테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께 항상 진실된 방송을 하고 안 좋은 종목이고 안 좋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맞죠? 그렇게 하고, 그리고 다들 제가 알밤주식티비에 괜찮은 컨텐츠 계속 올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주식을 잘 아는 게 아니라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을 제가 하나씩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다들 알밤 이제 유튜브에 알밤 주식이라고 어 검색해서 들어오시면은 괜찮은 거 많이 넣어놨어요. 다들 들어오셔서 매번 컨텐츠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일반 종목 영상을 보는 것보다 현재는 이런 영상을 제가 알밤 주식에 올린 영상들을 매일매일 한 번씩 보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라고 저는 확실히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찾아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이제 올레고보막 같은 경우가 지금 가치 평가로 산정받는 게 거의 육 조예요, 여러분들. 육 조.
육조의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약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에프디에이 나중에 결국 얘는 이 올레고보험 하나로 한 번 더 크게 올린단 말이에요. 지금 아직 유증에 대한 게 팔 차까지 있어요, 여러분들. 유상증자 팔 차까지. 이제 이제 일 차가 풀렸어요. 그러면 이 팔 차까지 다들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이 팔 차 이게 이십사 년도인가 이십오 년도거든요. 마지막이. 어, 신규 이 그 권한 생기는 게 전환이. 그러면은 이때까지는 카나리아 바이오가 횡보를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일단은 그 요 사이에서 무조건 놀 수밖에 없다란 얘기예요. 이제 일 차 풀렸어요, 여러분들. 얘들이 이 팔 차까지 한 거를 모든 시나리오로 안 써놨을까요? 얘들도 할 말이 있어요. 올레고보험이라는 약이 있기 때문에 할 말이 있고 삼 년 전부터 나왔던 약이지만은 지금 어떻게든 이제 재료로서 만들었어요. 지금 세력들이 가장 중요한 게 이 재료를 시장에 풀었을 때 우리 마음대로 이 주가를 휘, 이 휘두를 수 있냐, 이게 포인트죠. 그러니까 세력들도 지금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세력들이 잘 건들 수 있는 게 유통비율이 낮아요. 또 어떤 방송도 이래요. 유통비율이 낮기 때문에 상장 폐지가 된다. 아니 뭔 개소리예요, 그건 또 여러분들. 이건 또 아니거든요. 유통비율 낮다고 상장 폐지가 되는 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유통비 사십육 점 육 퍼센트면요 괜찮아요. 그러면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삼십 퍼센트인가? 실제로 이 유통비율 이십 퍼센트 되는 주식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인 그런 종목도 있는데 이십 퍼센트 종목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남들이 말한 공포 심리를 일으킨 놈들은 세력에 끄나풀려 보시면 돼요, 진짜. 아시겠죠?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공포감을 형성을 가장 잘하는 세력이 카나리아 바이오 세력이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고 우리는 그 공포감에 당하지 말고 지금 이 싸게 손절한 금액을 싹 다 지금 기관과 세력, 외국인 다 넘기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오히려 이럴 때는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어, 걱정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기 위해서, 저도 후원 받으려면 여러분들 수익 보기 많을 말을 해드려야 되니까 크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웬만하면 카톡방에 들어와 계시길 어, 추천드립니다. 카나리아 문자, 카나리아라고 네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초대 링크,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카나리아 문자라고 적어서 여섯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아침마다 시나리오 보내드리니까 꼭 어, 이거라도 받으셔라라고 말씀드립니다. 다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